안녕하세요. 데스런 윤현용입니다. 삼십 일 운동 습관 만들기 챌린지 칠 일차입니다. 어제는 견갑골의 움직임을 좀 배웠고, 견갑골 움직임에서도 팔뼈를 같이 활용한 움직임들, T자, Y자 이런 운동들을 배웠어요. 그래서 견갑골의 움직임은 팔뼈와 항상 같이 협응을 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러면 견갑골의 움직임만 단독적으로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팔뼈의 움직임까지 같이 활용을 해서 견갑골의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게 그 다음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팔뼈의 움직임까지 활용한 견갑골의 움직임 트레이닝, 그리고 어깨관절의 움직임 훈련들을 들어갈 건데요. 어깨관절의 움직임이라고 하면 스트레칭 할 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팔뼈를 들어 올리는 동작, 뒤로 젖히는 동작, 그리고 팔을 벌리고 모으는 동작, 이런 동작들이 있다 그랬어요. 그런데 쓰리디 차원에서 어깨의 움직임이라고 한다면 어깨 관절은 소켓 안에 이렇게 팔뼈가 들어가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단순히 앞쪽과 뒤쪽, 옆쪽, 안쪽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팔이 이 소켓 안에서 회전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깨 관절뿐만 아니라 고관절 또한 이 회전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오늘은 어깨 관절의 회전의 움직임이 들어가 있는 운동들을 배울 거고요. 그래서 이 회전의 움직임 또한 견갑골의 움직임들이 같이 조화롭게 움직여야 됩니다. 오늘은 총 네 가지의 움직임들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오늘 칠 일차 운동도 같이 한번 파이팅 하시죠. 첫 번째 운동은요, 견갑골을 뒤로 모으는 동작을 똑같이 할 건데, 이렇게 팔을 머리 뒤로, 손을 머리 뒤로 손 하시고 팔꿈치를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날개뼈가 뒤로 모이게 되면서요, 이 팔뼈의 움직임은 어깨 관절을 바깥쪽으로 회전하는 움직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팔뼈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회전하는 동작이라서 외회전이라고 하고요. 어깨의 외회전 동작과 함께하는 견갑골의 모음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 외회전 범위가 잘 나오시는 분들은 더 팔을 뒤로 보내도 괜찮은데요. 너무 과하게 가면 목에 힘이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냥 머리 끝에다가 이렇게 손을 대시고, 오늘 휴식 시간은 특별히 십오 초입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어깨 관절의 움직임들을 계속 이어서 가게 되면 어깨 관절이 너무 빨리 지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번에는 손등을 이렇게 허리 뒤쪽에다 대시고 견갑골을 또 다시 모아줄 거예요. 팔꿈치를 뒤로 보내서. 그러면 이거는 어깨 관절이 어떻게 된 걸까요? 내회전일까요? 외회전일까요? 이거는 어깨 관절이 안쪽으로 돈 거니까 외, 내회전입니다. 그래서 내회전한 상태에서 견갑골을 모았다 폈다 하는 운동이에요. 이 동작을 하게 되면 견갑골을 내회전한 상태에서 견갑골을, 이 팔뼈를 내회전한 상태에서 견갑골을 모으게 되면은 이 앞쪽에 있는 근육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도 같이 날 겁니다. 자, 다음 동작은 팔을 이렇게 벌릴 거고요. 한쪽 팔은 외회전할 거고 한쪽 팔은 외회전, 그러니까 한쪽 팔 외회전, 한쪽 팔 내회전. 자, 이렇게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한쪽 팔 외회전, 한쪽 팔 내회전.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을 아래쪽으로, 엄지손가락을 바깥쪽으로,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이때 너무 팔만 움직이려고 하지 마시고 약간 몸도 이렇게 꼬아서 움직여 주시면 견갑골 쪽 부위의 근육에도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을 옆으로 들어 올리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들의 힘이 같이 들어올 겁니다. 이런 어깨 쪽에. 자, 그 다음은 제일 어려운 동작인데 오늘 운동 중에서 머리 뒤로 손 아까처럼 외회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을 머리 뒤에서 이렇게 뗀 다음에 손을 떼주시고 여기 머리 뒤통수에서 뗀 다음에 그 뗀 상태를 유지하면서 바깥쪽으로 벌려서 다시 내회전, 다시 제자리로. 가능하면 머리 뒤랑 허리에 터치하지 않고 팔을 몸이랑 몸 등 쪽이랑 멀어진 상태에서 내회전하고 외회전 해주세요. 만약에 이 동작이 잘 안 나오면 그냥 여기에 댄 다음에 몸통 전면에서 이렇게 움직이셔도 괜찮아요. 가능하면 최대한 멀리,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동작처럼, 이런 동작. 자, 요렇게 지금 네 가지 배웠습니다. 요 동작을 십오 초씩 운동인데 오늘은 십오 초씩 운동 휴식을 하는 대신에 오늘은 운동을 삼 세트씩이나 할 겁니다. 그래도 십 분 안짝으로 끝나게 됩니다. 자, 머리 뒤쪽 이렇게 모으고, 발이 아프신 분들은 편안하게 뭐 일어나셔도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런 동작에서도 허리가 과도하게 젖혀지지 않게 배에 힘 잘 주시고 날개뼈 모으기, 모으고 벌리고 휴식하시고, 간혹 이런 운동들을 이제 헬스 하시는 분들이나 무게 치시는 분들이 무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견갑골의 기본적인 움직임이 안 나오시는 분들이 무게 저항 운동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움직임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헬스를 하겠습니까? 자, 저 화낸 거 아닙니다. 자, 견갑골 모으고 벌리고. 모든 운동들이 사실은 어, 좋냐 안 좋냐는 관점에 따라 달라져요. 그냥 무조건 이제 자신이 바라보고 자신이 추구하는 방향과 다르다고 해서 그 운동을 비판할 수는 없고, 뭐 예를 들어서 정말 뭐 숨쉬기 운동이 우리가 누구나 생각했을 때는 당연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지만 누군가에게는 그 운동이 필요할 수 있는 운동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운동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어떤 운동이든 자신의 목적과 맞는지부터 보셔야 되고, 그 운동이 자신의 목적과 맞지 않은 운동이라 그래서 안 좋은 운동이다 라고 해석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자, 내회전, 외회전. 근데 지금 저랑 같이 하고 있는 이런 운동들은요, 우리가 뭐 어떤 특정 목적이 아니더라도 이 관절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관절은 사실 누구나 다 갖고 있잖아요. 뼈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움직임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다 필요한 움직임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공통된 기능성 운동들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다음은 머리 뒤로, 이거 swimmer. 수영 선수처럼 운동한다 그래서 swimmer라고 하는 동작이고요. 이 동작은 뭐 제가 이름을 지어낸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이 하고 있는 운동입니다. 머리 뒤로 운동을, 여러분들도 운동의 동작을 아는 게 이제 중요한 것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것보다도 이 운동 동작이 갖고 있는 의미를 잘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 정보의 홍수가 정말 넘쳐났기 때문에 뭐 운동 정보를 아는 것 자체는 어디 가서든 운동 동작을 다 얻을 수 있지만 그 동작이 갖고 있는 본질적인 의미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전에 설명해 드리고 있는 그런 오늘 운동에 대한 컨셉이나 오늘 운동이 갖고 있는 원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자, 다음 이제 삼 세트 들어갑니다. 머리 뒤로 손. 그래서 이 운동, 지금 하고 있는 운동, 어깨 관절의 외회전, 견갑골에 모으는 동작. 그러면 이런 동작이 일상에서 언제 필요하냐? 머리를 감을 때도 필요하겠죠? 머리를 말릴 때도 필요하겠죠? 머리를 뒤쪽으로 이렇게 긁을 때도 필요하겠죠? 팔을 위로 올리는 동작에도 이런 동작들이 필요하겠죠? 이 동작이나 이 동작이나 똑같은 팔뼈의 외회전 동작이니까요. 팔이 내회전 되어 있으면 팔을 들 수가 없어요. 자, 내회전. 그러면 내회전 동작은 언제 필요할까요? 와이셔츠 입을 때, 잠바 입을 때, 등 긁을 때. 내회전 동작이 안 나오시는 그런 오십견 환자분들은 일상에서 얼마나 이 내회전 동작이 중요한지 알고 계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어깨 재활을 함에 있어서 이런 내회전 동작의 평가, 외회전 동작의 평가는 아주 기본이 되는 동작이거든요. 자, 오케이. 자, 어깨 내회전, 외회전 들어가겠습니다. 팔 벌리고, 만약에 이렇게 팔 벌리고 오랫동안 못 있으신 분들은 팔뼈를 들어올리기 위한 이 어깨 근육의 지구력이 많이 떨어지시는 거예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운동을 통해서도 어깨 근육의 근지구력이 좋아지는 거니까 어깨의 근력 향상 측면에 있어서도 도움이 되는 겁니다. 어깨의 근력을, 힘을 키우기 위해서는 오랫동안 버텨주고 있는 또는 회복을 빨리 시켜줄 수 있는 근지구력 훈련이 우선이에요. 근지구력 훈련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시간 설정을 해두고 오랫동안 지속해서 운동을 해주는 게 근지구력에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이번에는 머리 뒤로 내회전, 외회전. 저도 지금 가, 이제 매 세트가 지날수록 어깨가 부드러워지고 있어요.
시작. 근데 이렇게 어깨 운동을 할 때 저처럼 부드러워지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선생님 저는 어깨가 더 힘들어서 무거워졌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괜찮습니다. 오늘 운동을 해서 힘든 거고 다음날 휴식하면 금방 좋아지는 거고, 이렇게 힘들다는 느낌 자체가 감각이거든요. 그래서 그 감각이 좋아져야 어깨 관절의 통증이 개선될 수가 있어요. 어깨 감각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에 그 감각이 떨어지면은 결국은 그게 곧 근력, 그리고 그게 곧 통증에 대한 부분으로 다 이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운동을 통해서 힘들다는 감각을 깨워주시는 것조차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기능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자, 그러면 내일은 고관절의 운동으로 한번 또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